이번에 핀드 피통이 일 점 육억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비명을 지르고 계시는데요. 이 보스를 킬하는 조건 중에는 앨리스와 유즈하가 이돌이어야 할 정도로 상당히 버겁습니다. 실제로 저도 어느 정도인지 조아님의 계정을 빌려서 한번 해봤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해서는 절대 킬이 나진 않더라고요. 저는 앨리스, 유즈하, 비비안 순서로 플레이해봤습니다. 스펙부터 보여드리고 실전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이런. 출장 준비 완료.
당신의 약점을 걸리적거려.
파도를 일으켜봐요. 조심하세요.
무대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공격을
부드러운 노래에 촉감을 떠올려요. 음, 유효타군요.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어지럽.
어? 일일이 부디 이 비비안이 일으키는 파도를 지켜봐주세요.
조심 조심하세요.
유즈하, 도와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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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바람을 느껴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여기서 공격하세요.
눈에 거슬려.
완벽한 대칭이에요.
조심하세요.
가라! 저도 협찬 걸리적거려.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이제 와서 항복하기엔 너무 늦었어. 해변의 앨리스 타임필드는 무적이라고요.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요.
나의 해변에서 당장 사라져. 조심하세요.
어지럽하네요.
당신의 약점을 드러내네요.
여름 서프라이즈! 받아주실래요?
바쁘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화내지 마요. 가까이 오지 마.
무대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바닷바람을 느끼며
가라앉 파도를 일으켜봐요.
눈에 거슬려.
완벽한 대칭이에요. 춤춰라.
야,
일일이 손대드릴 시간이 아니에요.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하이퍼님을 위해서요. 하이퍼님의 휴가를 방해하지 마.
조심하세요. 어? 어? 적은 지금 해변의 조개 껍데기처럼 무방비예요.
부드럽죠?
연습 공격.
걸리적거려.
제 각오와 신념을 느껴보세요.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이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가라! 무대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어? 바닷바람을 느끼며 당신의 모든 순간이
나의 해변에서 당장 사라져.
당신의 완전히
파도를 지켜봐요. 눈에 거슬려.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